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 인사이드 십일월 셋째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사우스웨일즈주의 전례 없는 산불 비상사태가 지속되는 가운데 지난 토요일 오후 세 명이 사망하고 다섯 명의 행방이 미확인 상태이며 백오십 채가 넘는 주택이 전소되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소방관들은 가장 심각한 화재 발생 지역인 뉴사우스웨일즈 북부 글렌 이네스 동쪽 칸가왈라 지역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에서 시체 한 구를 발견했습니다. 토요일 아침에는 콥스 하버의 북서쪽에 위치한 와이탈리바에서 몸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심한 화상을 입은 한 여성을 발견 즉시 병원으로 옮겼으나 사망했는데요. 당일 오후 타리 북쪽의 화재로 불탄 건물에서 역시 시체 한 구가 소방대원들에 의해 발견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주 전역에서 발생한 살모넬라균 피해자 마흔여섯 명 중 뉴사우스웨일즈에서 열다섯 건이 발생하면서 일부 냉동식품에 대한 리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의 살모넬라균 감염자들은 시드니, 일라와라, 센트럴코스트, 뉴캐슬 등 거주자들인데요. 뉴사우스웨일즈 보건국은 소비자들에게 코어 파워푸드 브랜드의 냉동식품을 즉시 반품하거나 폐기하라고 충고했습니다. 코어 파워푸드의 일부 재료가 일반적으로 퀸즐랜드에서만 발견되는 살모넬라 웰터 브랜든균 감염 가능성이 제기되는 여덟 종의 제품 반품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반품 대상은 유효기간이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부터 시월 삼일 사이의 제품들이며 이 제품은 전국적으로 콜스, 빅토리아주의 일부 울월스, 기타 독립 소매점에서 판매되어 왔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 보건국은 해당 제품은 구매 장소로 가서 제품을 환불받을 수 있는데 구매 제품에 대한 영수증을 지참할 필요가 없다고 조언했는데요. 보건국은 배포 자료에서 살모넬라균이 어린아이, 노인, 면역체계가 약화된 사람들에게 탈수를 야기시켜 심각한 상황에 놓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균에 감염되면 열, 두통, 설사, 복통 및 구토의 증상을 보입니다. 살모넬라균에 감염된 음식을 섭취한 후 여섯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안에 증상이 시작되며 대체로 사 일에서 칠 일 동안 지속됩니다. 증상이 발생한 사람들은 증상이 완전히 사라진 후 사십팔 시간이 되기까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음식 준비를 하지 말아야 하고요. 보건국은 전자레인지를 통한 조리가 냉동식품의 살모넬라균을 반드시 죽이는 것은 아니라며 음식이 완전히 뜨거워질 때까지 고르게 가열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십일월 셋째 주 뉴스 인사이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뉴스 인사이드 곽신아였습니다.